어, 무슨 게임 오에스티예요? 어, 샌드리버 가봐요.
전차 기동.
힌트 드릴게요. 지금도 서비스 중인 게임이에요. 어, 온라인 게임이야. 그래요. 힌트 하나 더 드릴게요. 스포츠예요. 어, 일단은 스포츠 계열이네. 스포츠 게임 많지, 많지 않아요. 예. <laughs> 어, 오랜만에 들어봤다. 강제축구. 어, 아직 정답 안 나왔어요. 어, 나, 다음 나왔어? 슬러거예요, 슬러거. 아, 근데 프리스타일도 오래 들어봤다. 이게 지금 노자주잖아요. 완전히 이거 그건데?
흠집도 안 났습니다.
어, 계속 끊겼다! 지금 기회다! 계속 끊었어요?
치타를 맞췄습니다.
오케이, 잡았어요. 저 수이로이는 못하겠다. 어, 빗나갔어요. 수이로이도 잡아봐요. 이러면. 아이고, 아이고. 수이로이 톡 같다. 이쪽에 하나 더 있고요.
서프터 예전이 밑에 죽었고. 뚫지 못하네? 그냥 가만히 이러고 있을까?
적 전차 제압. 계속 공격하겠습니다. 이상.
네, 뚫지 못하고 있죠? 어. 누구지? 야티인가? 야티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자, 밑으로 가볼게요. 오공백하고 싸워보려고. 어, 여기 그새 죽었다. 오공백이 탄환 다 썼어요 지금 보니까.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자, 오공백부터.
적 파괴 확인.
어떨려나? 지금 이거 상황이.
궤도에 맞았습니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근데 야티가 진짜 뒤에 있는 걸까요 이거?
관통 성공.
어, 죽었다 죽었다.
전차를 버려야 됩니다.
영향은 많이 주고 죽은 것 같긴 한데 글쎄. 그죠? 야티 같아요 내 생각에는. 어, <laughs> 아, 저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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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laughs> 어쩐지 데미지는 이백씩 다는데 왜 못 뚫지, 이거 생각할 수 있는 게 야티밖에 없었어요 지금. 네. 아, 아래요? 밀렸다고요? 그러게, 잠깐만요. 아니요, 아직 밀린 건 아니에요. 밀리다고 말하기엔 아직 힘든 상황이다. 어, 생각보다 여기 속삼 피가 많아요. 경고만 해주면서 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 경고만 해주자. 음, 충분해요. 어, 포트리스 음악 또 나오네? 바꿔줄까요? <laughs> 어, 포트리스 음악 끝나면 문제 하나 더 내야 되겠다. 자, 숙삼. 사사. 자, 이거는 적숙삼이 지금 몸을 사리면 안 됩니다. 예, 그냥 들어가야죠.
터렛이 박살났습니다.
네, 어.
연료탱크가 고장났습니다.
그냥 들어왔으면 좋았을 텐데, 네, 지금 오히려 빼죠.
궤도를 던졌습니다.
자, 경고를 한번 더 해줍시다. 아직 아군한테 승산이 있는 판이라 생각해요. 자, 숙룡이 여기까지 들어왔고, 자, 아이고! 자, 오백. 오공백이 이 라인메탈한테 죽으면서, 네, 아무래도 이렇게 빼꼼빼꼼 하면서 이거 맞추긴 힘들죠. 네, 이거 좀 그래도 포분산도가 있는 탱크니까. 자, 이걸로 게임은 적팀이 나쁘지 않게 됐습니다. 네. 아, 그래도 지금 위에 일단은 지금 저 요, 앞에 누구냐? 네, 승륙이 여기 먹으면서 일단은 점령에 대한 초읽기가 들어갈 수는 있는 상황이 됐고요. 네, 물론 라인메타 있으니까 아직은 모르고요. 한편 이쪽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아군이 더 수비를 하기 용이한 상황이긴 해도 글쎄요, 피가, 피 상황은 그래도, 아, 피는 비슷하네요, 피는. 네, 여기 레베가 지금 풀피긴 해도 지금 막고 있는 쪽은 요쪽이기 때문에, 네, 아군이 상황이 괜찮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네, 적만 많은 거예요, 이거는. 역전의 여지는 충분히 있다고 느낍니다. 아군 티삼십사도 지금 뭐 몸을 사리지 않아도 될 것 같은 느낌도 들지만, 네, 요 이상 이제 그게 없죠. 네, 그냥 여기서 지금 뭔가 싸우는 게 선택지 같고요. 한편 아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네, 한 대 맞으면 죽고 언덕이기 때문에 앞으로 못 나서는 상황. 실질적으로 뒤에 티삼십사랑 이렇게 레베랑 싸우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아이에스는 여기 옆에 수사사를 잡아줄 수 있으면 좋겠지만, 네, 그럴 걱정거리 없이 백십이가 잡아주고 있습니다. 네, 오케이. 수비에 성공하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숭늉 있는 쪽으로 라인메탈이 올 텐데, 아무래도 라인메탈이 먼저 나타나는 것만큼 숭늉한테 이득이 있다고 느껴져요, 일단은. 네, 여기 보는 게 더 낫겠죠? 네, 라인메탈 위치를 생각하면 아무래도, 네, 그렇죠. 말씀드린 순간, 어, 네, 아, 네, 지금 숭늉이 여기 순간 보는 바람에 포를 준비를 못했죠. 네. 자, 라인메탈이 지금 피 십 남은 상태에서 상당히 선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아군 입장에서 이렇게 되면 라인메탈이 위에서 방해하기 전에 빨리 여기를 정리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어요. 만약 정리를 안 한다면 라인메탈이 좀 유리한 위치로 가서 이 티삼십사부터 죽이면서 시작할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아군이 집니다. 자, 아이에스는 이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좀 위험하지만 지금 쇼부를 안 보면 진짜 힘들어집니다. 네, 어, 적군의 라인은 개-, 좋아요. 어, 자, 지금 썼죠? 지금 써줘야 됩니다, 레베. 네, 지금 레베 써주고요. 네, 한 방에는 안 죽었죠. 자, 이번에는 아이에스가 티삼십사 탄을 받아주고 숙삼이 잡아줬으면 좋겠다는 느낌이에요. 네, 이거 잘못 맞으면 그냥 가거든요. 네, 잡아줬고요. 자, 티삼십사 죽었고. 네, 아군한테 별로 안 좋은 상황이네요. 네, 라인메탈 이제 도착을 할 거라 생각하거든요, 요즘에. 내가 라인메탈이면 여기 가요.
음. 네. 자, 어떻게 될까요? 아군이 이길까, 적군이 이길까? 아, 아직 여기 티 삼십사 피가 많다는 게 좀 걸리네요. 하다못해 여기 숙산만 잡을 수 있어도 지금 이 상황 타개가 가능하거든요. 어떻게 되려나? 아, 여기도 백십이 도인데 십사 나가기 힘든 게 지금 한 방이죠, 서로. 어, 라인메탈 올 것 같은데. 네, 지금 아군이 약간 좀 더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이대로라면 아군이 좀 더 위험하지 않을까, 일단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말씀드린 순간, 자, 여기, 네, 계속 일단 눈치를 보고 있죠. 자, 소강 상태가 지속될수록 아군이 유리... 어이? 자, 말씀드린 순간 점령이 올라왔어요. 이거 누군가요? 티 삼십사인가요, 설마? 아, 네, 티 삼십사가 왔네요, 그냥. 네, 이거는 오히려 약점 보여주는 거죠. 네, 이거는 안 좋아요. 네, 백십이 얼, 그래도 머리는 단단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되면 그냥 아이에스가 뒤에서 치면 돼요. 네, 이거는 적 티 삼십사가 되게 단단히 실수한 겁니다. 이거는 라인메탈이 언덕에서 봐준다는 완벽한 보장 없으면 있, 갈 수가 없는 곳이거든요, 여기는. 네, 하지만 라인메탈 밑으로 왔죠? 아, 그래도 잡긴 잡았네요. 네. 네, 그래도 지금 같은 경우에 효율은 여기보다는 여기였습니다. 네, 라인메탈이 잘못 움직인 것 같아요, 이건 약간. 네, 오, 원래 라인메탈 만약 위로 갔다면 제일 먼저 죽는 게 티 삼십사 이렇게 되면서 아이에스가 움직임이 봉인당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적군이 유리하다고 말한 건데 라인메탈이 밑으로 갔다면 이야기가 달라요. 이러면 그냥 서로 한방 싸움이에요. 네, 이렇게 되면 서로 한방 싸움이네요. 그리고 지금 남은 시간이 남은 시간이기 때문에 이제 돌아갈 것도 없어요. 이건 전멸입니다. 전멸 싸움이에요, 무조건. 어, 티 삼십사가 그렇다고 언덕에 올라가는 선택지도 좀 생각하기 현재 힘든 상황이고요. 아, 네. 하지만 라인메탈한테 죽네요. 자, 라인메탈 스팟이 좀 늦었죠? 야, 라인메탈이 피 십 남은 상태로, 야, 오 킬까지 가져가네요. 야. 음, 야, 그래도 적팀이 가져가는 분위기 같습니다. 이러면. 이렇게 되면 뭐가 좋냐면요. 여기 보이는 요쪽 언덕 있죠. 수사사 죽은 것보다 좀 더 뒤 언덕. 여기로 올라가게 되면 그 라인메탈이 한 사백 미터, 딱 사백 미터 정도 가져갈 수 있는 그게 있거든요. 한 삼백팔십 미터에서 사백 미터? 그러면 시야 차이로 얘를 주-, 잡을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네. 이렇게 되면, 네, 적군이 많이 유리해졌다고 느낍니다.
자, 한 번 더 쏠 수 있죠? 자, 터트렸습니다. 야, 흥미진진하네요. 그래도 이게 아, 여기까지 그래도 선방 하나 아군도 그렇고 피 십 상태, 상태에서 저기까지 버-, 뭐더라 지금 한 거 라인메탈도 그렇고, 근데 아무래도 이제 시야로 보면 라인메탈이 유리한 점이 많죠. 제가 아까 말한 대로 만약에 이쪽에 라인메탈 오-, 올라가게 되면 이점이 라인메탈 생각, 생기는 게 더 맞아요. 네, 백십이 체력이 고폭 맞아도 죽고, 음, 사실 백십이는 지금 뭐라고 해야 되냐, 고폭만 맞아도 죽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 의미로 지금 라인메탈하고 싸울 때 안 좋은 점이 많아요. 그리고 사-, 시간이 일 분 삼십 초 남았기 때문에 사실 이, 이 시점까지 라인메탈이 안 나오면 그냥 가만히 뒤로 도망가면, 네! 말씀드린 순간 라인메탈 옆에서, 네, 어, 이렇게까지 돌아왔나요, 라인메탈? 자, 어, 근데 이러면 스팟이 돼버렸기 때문에 지금 수-, 백십이가 더 먼저 쪼일 수 있지 않나요? 자, 자, <laughs> 이거 지금 라인메탈이 스팟이 돼버렸기 때문에 약간 어쩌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다고 느끼는데, 아, 이거 이대로 무승부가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여태까지 상황 봤을 때 라인메탈이 무승부를 과연 원할 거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네. 네, 그죠. 적팀들도 지금 어차피 무승부는 둘 다 승률을 떨구는 거기 때문에, 자, 이거 제 생각에 백십, 아! <laughs> 결국 욕심부린 라인메탈의 패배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라인메탈이 백십이의 그 오발 사격을 유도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먼저 스팟된 이상 방법이 그거밖에 없었거든요. <laughs> 아, 이렇게 판이 이렇게 나네요. 분명히 적팀이, 아, 네, 백십이. 아, 정말 오래 버텼습니다. 하나의 분, 자, 프리로님 백십이. 자, 아, 그분의 선방이 라인메탈의 피십보다 우위였네요. 아, 고생하셨어요.